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최근 몇몇 개신교 교회가 코로나19 확산의 주요 원인이 되면서 개신교 전체가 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개신교를 대표하는 기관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총무 이홍정 목사 명의로 대국민 사과 메시지를 내고 개신교계 전체의 방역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개신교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떤지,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사회적 신뢰를 회복해 나갈 수 있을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 천안살림교회 최형묵 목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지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우선 목사님도 마음이 참 무거우실 것 같은데요. 코로나19 확산과 관련된 일련의 상황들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요?
예, 예. 뭐, 당연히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는데요. 그야말로 우리가 코로나19 재확산에 이 될지도 모른다는 우려, 그 우려가 이제 현실로 되어버린 이제 그런 상황이어서요. 이제 마음이 무겁고, 더욱이 이제 그 가운데 교회가 있다는 게 이제 더욱더 이제 착잡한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데요. 저희로서는 뭐 예배가 당연히 소중하지요. 그 예배가 소중하지만은 이 생명의 안전을 위한 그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게 교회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도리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배가 불가능한 것도 아닌데 형태만 이제 바꾸어서 할 뿐인데 거기에 대한 이제 한편의 교회들이 거부감을 갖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코로나19 재확산의 어떤 진원지 역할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요, 마음이 심히 착잡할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개신교 전체의 문제가 아니라 극히 일부 교회의 잘못으로 이제 사회로부터 교회가 그리고 또 종교계 전체가 어떻게 보면 비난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예. 예.
그 개신교계의 현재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내부에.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느끼기에는 지난 2, 3월 확산 때보다도 조금 더 상황이 염려가 되고 두려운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느끼고 있죠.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측면에서 말하자면은 이 코로나19 자체가 어떻게 확산이 될지 오히려 이제 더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요. 예, 그걸 이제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이제 좀 두려운 상황이고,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두 번째 측면으로는 교회가 이제 그 확산의 매개가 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그 마음이 아프고 또 다른 한편으로 이제 책임감을 통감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몇몇 교회는 그 출입문에 우리 교회가 정말 죄송합니다, 뭐 이런 그 문구도 붙이면서 교회들이 좀 책임을 통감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사실 개신교는 천주교나 원불교와는 다르게 뭐 개별 교회들을 통제하거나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나 기관이 없어서 누가 책임을 지고 누가 사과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불분명한 측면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총무 이홍정 목사님 명의로 사과문을 냈는데요.
예, 예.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뭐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좀 미묘한 문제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 이제 개신교는 어떤 단일한 어떤 중앙 집권적인 그런 체제를 이제 갖추고 있지 않고요. 저마다 이제 각기 교단이 이제 독립성을 갖고 있고 또 연합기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역시 그 일률적으로 이렇게 통제가 가능한 어떤 중앙집권적 그런 구조하고는 이제 거리가 멀고 일종의 이제 협의체로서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교회 연합 단체가 있다고 하더라도 전적으로 이렇게 이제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우리는 신학적인 이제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한 교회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이제 세간 바깥에서 볼 때도 교회는 하나로 인식이 되고 저희가 신학적인 입장에서 얘기하더라도 우리는 하나의 교회다, 이제 이런 의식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이제 받아들인다면은 어느 쪽에선가 문제의 상황을 이제 인식한 쪽에서 사과를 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교회의 사회로부터 받는 시선 그것도 생각해야 되고 또 교회 본연의 임무를 생각을 할 때 누군가는 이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하고 어떤 사과의 의지를 천명해야 되지 않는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한국교회협의회 그 사과 성명도 이제 내게 된 셈이죠.
네.
예.
저도 이홍정 목사님의 그 대국민 메시지를 이렇게 읽어보면서 참 같은 또 종교인으로서 고개가 끄덕여지고 마음이 참 이렇게 공감이 돼서 더 이제 앞으로 교회가 모든 종교가 또 잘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번 감염이 사실 뭐 순수한 교회 모임에서 감염이 되었다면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겠지만 이번 코로나19 재확산의 주된 원인이 된 것이 그 광화문 집회고 또 여기에 많은 개신교인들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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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아, 이게 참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요. 이제 방송에서 길게 얘기하기는 참 어려운 얘기이긴 하지만은, 우선 간단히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정치와 종교의 어떤 잘못된 만남이 빚어낸 어떤 사태다. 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통상 현대 뭐 헌정국가 안에서 이제 정교 분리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교 분리는 뭐 종교인은 정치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 정치 참여를 아예 금지하는 이제 그런 뜻은 아니고, 그 본래적인 의미는 정치와 종교가 서로를 이제 이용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정치가 종교에 개입한다든지 탄압한다든지 이것도 안 되고, 반면에 종교가 정치 권력을 활용해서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려고 한다든지 뭐 이래서는 안 된다는 이제 그런 취지인데, 사실 불행하게도 지금 그 광화문 집회에서 이제 나타난 양상은 피차간에 종교는 정치를 이용하고 정치는 종교를 이용하는, 그러니까 어떤 극우적인 정치 성향을 가진 종교와 그 정치 세력이 이제 결합하면서 빚어진 이제 사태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매우 일부겠죠.
예.
개신교뿐 아니라 사실 어떤 종교든 일부 종교인들의 일탈이야 왜 없겠습니까?
예, 예,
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이 일부 종교인들의 일탈을 그때그때 지적하고 또 자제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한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예, 예,
그 개신교 내에 이런 부분을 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나요?
예. 아, 이게 사실은 이제 저도 자주 받는 그런 물음에 해당하는데요. 이런 이제 물음을 접할 때마다 이제 사실 좀, 어찌 답을 해야 될까 좀 당혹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개신교는 어떤 그 단일한 중앙 집권적인 이런 체제를 이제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각각의 교단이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는 이제 독립성을 인정하는 이런 체제 아닙니까? 그게 이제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굉장히 좋은 장점, 평상시에 이제 각각의 교단의 어떤 신앙의 독자성을 인정하는 이제 장점도 지니고 있지만은, 이제 이런 위기 상황에서 보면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이제 한계도 드러내고 있는데요. 결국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러니까 하나의 교단에서 결의해서 이렇게 합시다 하면은 이제 그게 통하지 않는 상황인데, 결국은 해법은 크게 보면은 역시 교회도 세상 안에, 사회 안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인 여론, 그리고 이제 뭐 NCC가, 그러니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사과문을 냈지만, 교회 자체 안에 어떤 자성의 목소리가 담긴, 자성이 담긴 그런 목소리, 이런 게 중요하고요. 결국은 이제 밖에서 볼 때는 참 답답하다 이렇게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교회 스스로의 어떤 자정 능력, 거기에 어떤 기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네. 네.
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아니라 이제 각 교단별 또 조직이 어쨌든 있잖아요.
네.
네, 여기에서 어쨌든 개별 교회에 가하는 어떤 영향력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당연히 이제 그 교회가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전반적인 사회적 노력에 교회가 부응해야 된다, 이런 각성이 일고, 그게 이제 교단 차원에서 그걸 이제 피부로 느끼면서 공동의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적인 물음입니다만 목사님 소속돼 있는 한국기독교 장로회는 그런 게 좀 잘 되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자랑하긴 그렇습니다만은 비교적 저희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효율적으로 이렇게 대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서마다요, 이렇게 입장을 밝히면서 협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엔 그 개신교 내에 논란이 되고 있는 차별금지법 얘기도 좀 나눠 볼까 하는데요.
예, 예, 예.
제 목사님은 차별금지법 제정에 찬성하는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개신교 계열의 신학교 교수 300여 명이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성명을 냈다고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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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 부분 설명도 좀 해주시고 현재 개신교 내에 어떤 좀 상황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세간에서 인식할 때 이제 딱 보면은 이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개신교가 한 목소리로 이제 반대하는 것처럼 많이 인식이 되어 왔는데요. 단적으로 얘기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반대 목소리는 사실상 과잉 대표됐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반 신도들 수준에서 볼 것 같으면은 뭐 거의 대등하거나 오히려 차별금지법의 취지에 찬성하는 의견이 이제 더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공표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만 그 한 뭐 여론조사 결과도 이렇게 참조를 해보면은 일반 신도들 수준에서는 오히려 지지하는 여론이 이제 약간 더 높은 곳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모른다고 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조용한 다수의 의견은 이제 묻혀버리고 목소리 높은 소리 높은 어떤 반대 의견이 이제 도드라지게 이렇게 부각되다 보니까 개신교가 이제 그렇게 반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 신학교수 300여 명이 냈지만 그 반대로 차별을 반대하는 그리고 평등을 지향하는 이제 그리스도인들 이런 모임에서는 굉장히 광범위한 그 단체와 개인들이 이렇게 이제 지지 성명을 냈고, 제가 속해 있는 한국기독교 장로회 같은 경우도 교단에서도 이제 지지 성명을 냈고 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교단적으로 찬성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힌 거예요?
네. 이제 제가 속해 있는 이제 한국기독교 장로회 교회와 사회위원회에서 냈고요. 찬성 입장을 냈고, 그다음에 이제 기독교 교회 협의회에서도 이제 일관되게 십수년 동안 사실은 그 차별금지법이 제정돼야 한다는 것을 이제 지지하는 입장을 천명해왔죠. 물론 기독교 교회 협의회 안에서도 뭐 반대 여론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반대하는 이제 교단도 있고 한데요. 어쨌든 그 기독교 교회 협의회 같은 경우는 이제 정의평화위원회 이름으로 주로 이제 지지 입장을 계속 천명해 왔지요.
네. 그 일부 개신교 교단에서는 이 동성애를 지지한 목사를 종교 재판에 세운 그런 일도 있고 또 한 신학교 교수를 출교시킨 동성애 관련 그런 책을 쓴 그 교수님을 출교시킨 그런 사건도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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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은 종교인으로서 좀 어떻습니까?
저는 사실은 안타깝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야, 이건 너무 극단으로 치닫는다. 그런 이제 그 염려가 이제 큰데요. 결국은 생각이 다를 경우에는 서로 다른 생각을 존중하면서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지, 어떤 공동의 어떤 입장을 취할 수 있는지 이걸 이제 꾸준히 노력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 서구 교회 같은 경우는 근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긴 세월 동안 이제 동성애 문제, 성소수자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적인 대화의 과정을 거쳐왔거든요.
예.
그래서 교인으로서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아니면 성직자가 되는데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은 이제 교인으로서 자격에 문제가 없다, 성직자도 임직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결론을 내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반대하는 분들의 의견 또한 존중하면서 서로 다르지만 서로 입장을 존중하면서 함께 나아가자, 되게 이런 대화의 과정을 갖고 있는데요. 한국 교회에 이제 그런 대화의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가지 않고 얼마든지 대화할 수만 있다면 서로를 좀 존중해주는 분위기 속에서 얼마든지 또 풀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은 지금 언급해주신 이 부분, 이제 대화를 앞으로 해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또 계획이 있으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우선 뭐 말씀드리면 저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차별금지법은 모두가 평등하고 동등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취지를 갖고 있으니까 함께 지지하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다만 성소수자 문제에 대해서는 뭐 신학적으로 다른 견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대화하자. 이제 그래서 그런 입장을 저는 밝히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계속해 나갈 것은 이 차별금지법 문제에 대해서 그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제 내용적으로 뭐 어떤 성명서를 발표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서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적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그렇게 되면은 차별금지법에 대한 그 오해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풀리면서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지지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구체적으로는 이달 말에 예정된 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그 정책협의회에서도 이 문제를 이제 중요하게 다룰 예정이고요. 또 이제 차별금지법에 대한 어떤 오해, 그걸 둘러싼 그 물음에 대해서 답하는 그 Q&A도 이제 자료집으로 제작할 예정이고요. 또 저 개인적으로도 어느 자리에서든 요청을 하면은 마다하지 않고 달려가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이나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 의견을 가진 분들이라 하더라도요, 같이 얘기해 봅시다. 이런 그 차원에서요, 계속해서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의 인터뷰 역시 조금 어려운 자리일 수도 있는데 나름대로 또 개신교를 대표해서 이렇게 또 좋은 말씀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 둥둥의 취지대로 모든 종교인들이 네 종교 내 종교를 구분하지 않고 종교인 모두가 서로 이해하고 또 배우고 협력해서 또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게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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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하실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결국 뭐, 저희 뭐 기독교도 그렇습니다만은 어떤 종교도 예외 없이 생명을 존중해야 된다는 그 가르침, 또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하는 가르침, 이 점에 있어서는 뭐 어떤 종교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뭐 달리 얘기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이 세상 안에서 같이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서로 공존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우리 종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역할이 오히려 이 위기의 상황에서 더욱더 이제 부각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종교가 본연의 역할을 생명을 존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종교 본연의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세상에서, 사회에서 그 신뢰를 받고 이 사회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는 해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마지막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 예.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 천안살림교회 최형묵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